SPOTV 프리시즌 풋볼 레알 마드리드 대 첼시.
열심히 준비하고 간절했던 올림픽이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단체전 십 연패를 소영 언니랑 수연이랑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자체가 너무 영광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
올림픽 십 연패, 단체 십 연패를 목표로 열심히 준비하고 갔는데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발걸음 가볍게 돌아왔습니다.
어, 저희 다 같이 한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, 전 종목 십 관이라는 영광을 누리고 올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. 행복합니다.
어, 솔직히, <clears throat> 솔직히 말해서 에이스라는 부담감이 없진 않았는데요. 어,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에 너무 감사해서 아, 그러면 그냥 내가 이 경기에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으로 남은 마지막 경기였던 개인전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조금 걸릴 것 같은데요. 그만큼 너무 행복한 기분이에요. 어, 기억에 남는 경기는 아무래도 저희 그 단체전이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파리올림픽을 나가면서부터 결과적으로 최종 목표로 가진 게 단체 십 연패였는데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저희 세 명 진짜 열심히 운동을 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걸 이룬 그 순간이 너무 감격스러웠던 것 같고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.
어, 일단 동생들이랑 나이 차이가 좀 나서 좀 동생들이 불편해할 수도 있는데 너무 이제 장난도 잘 받아주고 같이 장난도 많이 치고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훈련하면서 또 좋은 결과까지 나온 것 같아요. 일단 첫 메인 대회였고 또 첫 메인 대회가 올림픽이었고 그래서 부담도 있었지만 어쨌든 목표, 제가 처음 목표가 단체 십 연패였거든요. 그것만 바라보고 갔는데 그 목표를 이뤘기 때문에 또 개인전 사 강에서 사 위를 한 거는 아쉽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후회는 없고 또 근데 많이 응원해 주셨던 분들께서 많이 아쉬워하시더라고요. 그 부분이 좀 죄송하긴 하지만 네, 앞으로 그 이 계기로 더, 음, 행복하게 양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이, 어, 아무래도 금메달을 확정짓는 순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은데 간절했던 것만큼 꼭 넣어야 되는 슛오프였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많이 긴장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진천 선수촌에서 이제 스페셜 매치를 하면서 어, 파리 올림픽 경기장이랑 똑같은 경기장을 만들어 놓고 훈련을 했었는데요. 그래서 뭔가 딱 막상 경기장 들어갔을 때는 그렇게 막 낯선 느낌은 없었고 오히려 조금 익숙한 환경에서 그냥 관중만 조금 많은
아무래도 경기장이랑 똑같이 만들어 놓았던 스페셜 매치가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많은 관중들 앞에서 쏴본 적이 없어서 축구장 훈련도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